아, 추워. 네.
다시 측정해주세요.
안 되는데요?
조금 이따 해보자.
추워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언니 한번 해봐. 오자마자 와서
추워가지고. 아, 추워, 추워가지고.
추워서. 여기서 해봐요. 맥박 뛰는 데다 하는 거야, 맥 뛰는 데다.
안 되지.
맥 뛰는 데.
빨리 봐요. 반응 왜 반응이 없지?
이제 해봐요.
어?
이따가 해보세요.
선택하세요. G G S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카드를 회수하세요.
의림지 엄청 가깝네?
네.
아, 여기서 한 삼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되는 줄 알았어. <laughs>
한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는 거예요?
그니까.
주유 중입니다.
뭐야, 이 기름 엄청 많이 들어갔네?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카드 조회 중입니다.
어?
잠시만 기다려.
와, 야, 기름통 엄청 크다.
카드 조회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어, 어디로 가지? 그죠? 소리 좋네. 에? 소리.
존나 크죠?
소리 좋은데? 먼저 가?
아, 너무 춥다.
어, 추워. 난 삼 킬로미터에서 일로 가는데?